안녕하세요. 잇쇼니일본어 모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릴스로 일본어를 알려드린 것과 다르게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표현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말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해요. 어, 릴스로 하면은 조금 학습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조금 학습 효과가 좋은 쪽으로 콘텐츠를 만들려고 해요. 자, 오늘의 표현은 빈속이야 라는 표현인데요. 빈속이야 말고도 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사실 상황에 따라서 쓰는 말이 달라지긴 해요. 그래서 이 차이점과 어떤 표현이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すきっ腹なんだ 인데요. すきっ腹なんだ 같은 경우에는 배가 텅 빈 상태를 얘기해요. 그래서 속이 완전히 비었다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데 이 표현이 조금 강해요. 무슨 말이냐면 발음할 때도 すきっ腹, すきっ腹 되게 강하죠. 그래서 말할 때도 강하지만 들을 때도 강하게 들려요. 그리고 회화체이기 때문에 말할 때만 주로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가장 강조하고 싶을 때 이 すきっ腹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すきっ腹 대신에 胃の中が空っぽ라는 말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胃の中の空っぽ 같은 경우에는 胃는 위예요. 中는 안, 空っぽ는 텅 빔이에요. 그래서 직역하면 위, 안이 텅 빔이란 뜻이거든요. すきっ腹를 쓰시는 분도 계시고 胃の中の空っぽ라고 쓰는 분도 계시는데 뭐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도 다르고 사람에 따라서도 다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표현은 空腹なんだ 인데요. 空腹는 공복이라는 뜻이에요. 空腹 자체가 한자어이기 때문에 정중하고 표준어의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뭐 존경어로 쓸 때도 그렇고 반말을 쓸 때도 그렇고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지만 사용 방법이 살짝 다르긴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내가 공복일 때, 내가 빈속일 때는 주로 お腹すいた, 배가 고프다, 아니면 배가 텅 비었다, 何も食べてないんだ, 아무것도 안 먹었다, 胃の中が空っぽだよ, 위 안이 텅 비었어. 이렇게 써요. 근데 이제 공복일 때, 내가 공복이 아니라 공복이라는 객관적인 말을 할 때는 뭐 예를 들면 薬を飲むときは空腹時は避けた方がいいんだって. 약을 먹을 때는 공복을 피하는 편이 좋대.
또는 ずっと空腹だと力が出ないよね. 계속 공복이라면 힘이 안 나지. 次のご飯を食べる前に空腹になっておいた方がいいらしいよ. 다음 밥을 먹기 전에 空腹になっておいた方が 공복이 되어 두는 편이 いいらしいよ 좋대 라고도 쓸 수 있어요. 좀 객관적으로 느껴지시나요? 내가 공복일 때는 空腹なんだ도 물론 쓸 수 있지만 대부분 뭐 何も食べてないんだ 라든지 胃の中が空っぽだよ 라든지 お腹すいた 라고 쓰시는 게 더 자연스럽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何も食べてないんだ 이게 가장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음, 빈속이야를 말하고 싶은데 헷갈린다 하면은 何も食べてないんだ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은 상태야 라고 말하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 더 강조하고 싶어요. 아, 나 진짜 빈속이야 라고 하고 싶으면 何も食べてない 라고 하시면 자연스럽고 진짜 배고픈 느낌이 듭니다. 何も何も 낭에 조그만 치를 넣으시면 돼요. 何も食べてない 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예문을 보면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또 정리를 해볼게요. 빈속에 술 마시는 건 안 좋아요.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 빈속은 아까 すきっ腹도 되고 空腹도 되고 何も食べてない도 돼요. すきっ腹를 넣으시면 すきっ腹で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 라고 쓸 수 있는데 정중한 느낌이 들지 않죠. 자, 그리고 空腹를 쓴다 라고 했을 때는 空腹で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 이거는 정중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胃の中が空っぽ 라는 표현도 있다고 했죠. 胃の中が空っぽの時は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 이것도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뭐 반말에도 존댓말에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일상적인 느낌은 何も食べてない状態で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何も食べてない時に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 이건 가장 편한 느낌의 회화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장 많이 쓰이는 걸로 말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제가 한국어로 말하고 일본어로 발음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빈속에 술 마시는 건 안 좋아요. 何も食べてない状態でお酒を飲むのは良くないです。 이제 두 번째 예문인데요. 빈속에 약 먹으면 속 아파. 이제 반말입니다. 속 아파는 위가 아파라고 해요. 일본에서. 胃が痛くなる, 위가 아파진다라고 하거든요. 빈속에 약을 먹으면 위가 아파져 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すきっ腹도 되고 胃の中が空っぽの時に 위가 텅 비었을 때 空腹で 공복으로 何も食べてない状態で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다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빈속은 空腹 공복, すきっ腹 배가 텅 빈 거, 胃の中が空っぽ 위 안이 텅 빈 거, 何も食べてない 아무것도 안 먹은 거. 이 네 가지 표현으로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제일 또 쉬운 걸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따라서 한번 먼저 해볼게요. 빈속에 약 먹으면 속 아파. 何も食べてない状態で薬を飲むと胃が痛くなるよ. 마지막 세 번째 예문입니다. 지금 빈속이라서 속이 쓰려. 지금은 이마죠. 빈속은 아까 계속 설명드렸듯이 すきっ腹도 되고 胃の中が空っぽ라고 하셔도 되고 何も食べてない도 되고 空腹도 돼요. 대신에 빈속이라서라는 이유를 나타낼 때는 すきっ腹だからだから를 넣으셔야 되고 胃の中が空っぽだから 다 명사니까 だから 그리고 何も食べてないから 얘는 문장이기 때문에 から空腹だから 공복도 명사니까 だから로 쓰셔야 돼요. 속이 쓰려 같은 경우에는 荒れる로 쓸 수 있거든요. 荒れる 같은 경우에는 거칠어지는 거예요. 뭐 손이 피부가 거칠거칠해지는 것도 되고 그냥 황폐해지는 것도 돼요. 그래서 胃が荒れてる라고 荒れている를 줄여서 얘기하면 속이 좀 너덜너덜해지고 황폐해지고 안 좋아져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속 쓰려는 胃が荒れてる 또는 ムカムカする도 가능해요. ムカムカする는 메스꺼울 때 써요. 약간 좀 울렁거리거나 속이 안 좋을 때 씁니다. 그래서 胃がムカムカする라고 하셔도 돼요. 그러면 하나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지금 빈속이라서 속이 쓰려 라고 할 때 今すきっ腹だから胃が荒れてる。今胃の中が空っぽだから胃が荒れてる。今何も食べてないから胃が荒れてる。今空腹だから胃が荒れてる。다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何も食べてない로 한번 또 연습을 해볼게요. 지금 빈속이라서 속이 쓰려. 今何も食べてないから胃が荒れてる. 여러분 다 해보셨죠? 이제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은 何も食べてないんだ 또는 막 お腹すいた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배가 고프다라는 お腹すいた도 빈속이란 뜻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강조하고 싶어요. 내가 빈속이라는 걸. 그러면 すきっ腹를 쓰시면 좋고 何にも食べてない, 何にも食べてない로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정중하게 얘기할 때는 공복이라는 단어인 空腹를 쓰시면 좋고, 좀 더 포멀하고 일상적으로 좀 얘기하고 싶다 하면은 胃の中が空っぽ라는 말도 쓰셔도 괜찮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되게 표현이 다양하죠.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본어 표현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한국어도 표현의 끝이 없는 것처럼 일본에서도 표현 방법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정답은 항상 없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문법을 배우시는 거는 사실 쉬우실 거예요. 외우기만 하면 되고 문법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표현은 되게 다양하죠. 방금 빈속 자체도 네 가지 표현이 있었어요. 물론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거를 아, 다 외워야지 보다는 내가 입에 붙이실 거 하나 정해서 입에 붙이신 다음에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빈속이라는 단어로 아까 何も食べてない도 되고 空腹도 되고 すきっ腹도 되고 다 되고 胃の中の空っぽ 다 돼요. 그걸로 문장을 만드시고 계속 연습해 보세요. 빈속이라는 일본어 단어를 사용해서 작문을 해보시면 자기께 돼요. 어느새. 그래서 그걸로 연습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고 유익한 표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皆さん、またね。